안녕하세요. 리윰필라테스 박은주입니다. 오늘은 thoracic의 모빌리티 회복을 위한 척추에서의 커플 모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측굴과 회전은 함께 발생하는 커플 모션, 짝 운동이라 그러죠. 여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척추를 바르게 하려면 이 부분을 자세하게 알아야만 합니다. 커플 모션이 그럼 무엇일까요? 커플 모션은 척추가 측굴을 할 때 회전을 함께 하는 것을 말합니다. 척추가 앞으로 전방 굴곡을 하거나 아니면 후방 굴곡, 우리가 신전이라 그러죠. 신전을 할 때는 회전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외측 굴곡을 할 때는 반드시 회전이 척추에서 같이 일어납니다. 그 이유는 척추의 이렇게 단면이, 옆에서 봤을 때의 단면이 기울어져 있기 때문이죠. 옆에서 보면 이렇게 척추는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side bend를 하게 되면 필연적으로 약간의 회전이 동반이 됩니다. 그런데 요추, 흉추, 경추는 이렇게 측면에서 보았을 때 기울기가 모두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측굴 시에 회전하는 방향이 다 달라집니다. 그리고 요추의 경우에는 허리를 뒤로 신전했을 때와 허리를 또 앞으로 굴곡했을 때의 기울기가 달라지기 때문에 또 회전하는 방향이 다릅니다. 자, 그럼 정상적인 커플 운동 방향은 어떻게 될까요? 정상적인 커플 운동 방향은 두 가지 타입으로 나뉘어집니다. 첫 번째 타입의 움직임은 side bending과 그리고 로테이션의 방향이 반대 방향으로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요추를 오른쪽으로 side bending을 시켰을 때 요추에서의 회전은 왼쪽으로 돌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즉, 요추가 좌회전을 하는 결과 극돌기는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고 요추는 우측으로 측굴을 한다는 것이죠. 이 타입 원의 움직임은 흉추와 요추에서 나타납니다. 단, 요추에서는 뉴트럴 자세에서만 타입 원의 움직임이 보입니다. 자, 그럼 타입 투의 움직임은 side bending과 로테이션이 같은 방향으로 발생합니다. 이것은 측굴과 회전이 같은 방향으로 발생하는 움직임입니다.
오른쪽으로 축구를 하면 오른쪽으로 회전하는 방향이죠. 이 움직임은 우리의 cervical, 경추에서 나타납니다. 그리고 lumbar, 요추에서 허리를 앞으로 굴곡시킨 상태에서 축구를 할 경우에도 나타납니다. 자, 척추는 연속체죠. 요추, 흉추, 경추를 천골에서부터 후두골까지 따라가면서 많은 구조들이 바뀝니다. 당연히 바뀌는 부분은 cervical thoracic junction이나 thoracolumbar junction 같은 곳이죠. 우리의 갈비뼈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자, facet joint가 보이시는 이 facet joint가 천천히 그리고 점진적으로 바뀜에 따라 흉추의 상부부터는 타입 원과 투의 룰이 맞지 않습니다. 흉추의 상부와 경추의 씨 투, 씨 쓰리에서는 중립이든지 간에 굴곡이든지 간에 신전이든지 간에 어떤 위치에 상관없이 side bending과 회전이 같은 방향으로 일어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것은 이렇게 보이는 facet joint, 후관절이죠. 후관절의 표면의 성향 때문입니다. 구조적인 것이 그들의 기능에 영향을 끼치고 그들의 기능에 따라 구조도 영향을 받습니다. 자, 그럼 척추 움직임에 있어서 커플링 모션인 흉추와 경추는 회전을 하고 축구를 하게 되면 회전을 더 도와준다는 논리로 흉추의 가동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몇 가지 움직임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척추에 있어서 커플링 모션인 흉추와 경추의 회전을 하고 축구를 하게 되면 회전을 더 도와준다는 논리로 흉추의 가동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몇 가지 움직임을 리윰 아카데미 김희양 선생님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몇 가지 단계로 움직임을 만들어 볼 건데요. 첫 번째는 아무런 저항이 없이 그대로 회전과 축구를 해서서 어, 회원님이 충분히 몸의 회전이 축구와 함께 갈 때 더 많이 가는 거를 인지를 먼저 시켜볼 겁니다. 자, 양쪽 sit bone 똑같게 무게중심 눌러 놓으시고요. 옆에서 봤을 때 기볼과 그리고 어깨 그리고 흉곽의 중앙과 그리고 대전자와 같은 라인인지 확인하시고 뒤에서 봤을 때도 정수리의 중앙과 그리고 척추의 중앙들이 지나고 날개뼈 사이 둘게 지나고 그리고 천골이 내려져 있는 것을 확인해 주시고요. 자, 그 상태에서 앞에서도 봐야 되겠죠? 코, 턱, sternum 그리고 배꼽을 지나 치골이 같은 라인인지 확인해 주는 상태에서 뉴트럴 골반과 뉴트럴 척추를 만들어 주실 거예요. 자, 키 커지는 느낌을 유지하시고요. 허리에서도 자연스러운 커브와 목에서 자연스러운 커브를 움직임 내내 유지를 하셔야 돼요.
자, 회전의 움직임과 축골의 움직임을 할 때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건 뉴트럴을 유지한 상태에서 가셔야 된다는 거죠. 자, 양손은 그대로 머리 뒤에 꽉 끼셔서 후두 하근에 대주시고요. 살짝 머리를 뒤로 손을 밀어낸다는 느낌을 가지시면서 뒷목은 길게 턱끝은 살짝 끌어당긴 상태에서 조금 더 길어진 느낌을 가지실 거예요. 자, 팔을 들어 올렸을 때 날개뼈에서 upward rotation이 일어나는지 뒤에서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갈비뼈가 펌핑되지 않은지 확인하셔서 복부와 연결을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갈비뼈 하각까지 공기를 넣는 호흡을 계속 얘기해 주셔야 되고요. 마시는 호흡에 갈비뼈 하각 그리고 앞뒤 lateral posturing 호흡을 만들어주는 상태에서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오른쪽으로 회전을 만들어주세요. 자, 흉추에서의 회전을 생각해 주시고요. 자, 여기서 나는 마시고 키 커지고 조금 더 척추 사이 공간 늘렸다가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축구를 만들어 lateral bending을 만드실 거예요. 그렇죠. 자, 마시는 호흡에 다시 키 커지고 내쉬는 호흡에 다시 한번 회전을 만들어서 축구를 했더니 좀 더 회전이 됐다는 걸 느껴주시고 다시 마셨다가 내쉬면서 bending. 그렇죠. 골반은 따라가지 않고 요추는 중립을 유지하셔야 돼요. 다시 마시고 키 커지고요. 내쉬면서 한 번 더 회전을 가서 축구를 하니까 회전이 더 많이 간다는 걸 생각해 보시고 내쉬면서 lateral bending 갔다가 마시는 호흡에 키 커지고 조금 더 정수리를 뽑아 올리시고 내쉬는 호흡에 가운데 센터로 돌아오실 거예요. 그렇죠. 자, 이제 반대쪽도 한번 가볼게요. 자, 마시고 갈비뼈 옆 등 뒤로 충분히 공기를 마셔서 쓰리 dimension 호흡을 해주시고 내쉬는 호흡에 가슴을 돌려서 흉골을 돌려서 목은 따라갑니다. 자, 마셨다가 내쉬면서 bending 하시면서 축구를 만들어서 커플 모션을 생각해 보시고요. 마시는 호흡에 다시 한번 키 커지게 올라오고 내쉬는 호흡에 반대쪽 회전을 만들어 더 더 더 더 더. 그렇죠. 그대로 마시고 내쉬면서 lateral bending 하셔서 경추와 흉추, 특히 상부 흉추에서는 회전과 축구리 같은 방향에 일어난다는 걸 기억해 주시고요. 다시 마시면서 키 커지고 내쉬면서 한 번 더 회전을 더 하셔서 회전을 도와주는 걸 느껴주시고 그대로 내쉬는 호흡에 lateral bending 가실게요. 그렇죠. 골반 정면, lumbar는 중립을 유지해 주셔야 됩니다. 마시면서 더 키 커지게 척추 사이 공간 늘리고 내쉬는 호흡에 센터로 중앙으로 돌아오시면서 더욱더 키 커지실게요. 자, 이렇게 아무런 저항이 없이 커플 모션을 느껴보셨고요. 자, 이제는 우리는 저항을 이용해서 커플 모션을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roll down bar에 그래서 양쪽 다리는 기둥에 대주시고요. roll down bar를 잡고 넓게 잡아주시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중립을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자, neutral 골반과 neutral 척추를 만들어 주신 상태에서 가실 거고요. 자, roll down bar를 살짝 끌어내리면서 견갑의 안정화를 만들어 주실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neutral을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그대로 고관절 앞이 열리는 느낌을 가지면 뒤로 힌지 하시면서 최대한의 힌지를 만들어주세요. 하지만 중립을 유지하셔야 되고요. 허리가 꺾이거나 아니면 티엘 정션에서 꺾임이 나오시면 안 되겠죠. 그죠? 자, 접합하는 부위가 조금 더 neutral을 만들 수 있도록 cue를 더 주셔야 됩니다. 이 상태에서 저는 회전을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팔꿈치를 살짝 접어서 견갑골 안정화 만들어주신 상태에서 가슴을 돌려서 회전을 하셔서 그대로 팔꿈치로 바닥을 터치해주세요. 그렇죠. 회전을 더 할 수 있어요. 바닥을 터치하면. 그렇죠. 다시 힌지 상태로 사선 방향으로 올라오며 팔을 앞으로 뻗어내주시고 전거근 사용하시고 뒤쪽에 있는 능형근과 연결을 하셔야 돼요. 자, 반대쪽도 가보겠습니다. 자, 그대로 당겨 오시면서 몸통의 회전을 더 만들어서 그대로 터치. 그렇죠. 자, 최대한의 회전을 만들 수 있게끔 도와줄 수 있죠. 저항을 앞으로 끌고 오기 때문에 나는 뒤쪽에 있는 근육도 많이 쓰셔야 돼요. 다시 앞으로 나란히 하시면서 그대로 사선 왔다가 내쉬는 호흡에 수직으로 올라오면서 최대한 neutral 골반 더 많이 길어진 느낌을 가져보실게요. 자, 이렇게 나는 회전을 만들었다면 어, 다음에는 lateral flexion까지 가서 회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대로 양손을 그대로 사선으로 돌려주세요. Lateral flexion이 일어나겠죠? 여기 더 lateral flexion을 만들어 주시고요. 자, 그 상태 그대로 뒤로 골반을 말아 뒤로 roll back 하시면서 가시면서 lateral flexion을 만들고 몸통을 더 바깥쪽으로 회전을 만들어 보세요. 그렇죠. 오케이. 그렇죠. 옆에 이 뒤쪽은 늘어나고 앞쪽은 짧아졌지만 회전을 위해서 짧았다 생각하시고 그 상태에서 완전히 뒤로 누워서 상체에서의 회전을 만들어서 자, 반대로 폴대를 반대쪽으로 할 때는 lateral flexion을 만들기 때문에 내가 굴곡된 만큼 폴대가 사선으로 길어진 걸 가지시고 최대한의 회전과 lateral flexion을 만든 상태에서 수직으로 neutral로 돌아오세요. 그렇죠. 자, 반대쪽 한번 해볼까요? 자, 그대로 roll down bar를 사선으로 가져가시면서 lateral flexion, 여기서 회전을 만들어서 최대한 더 많은 회전을 만들 수 있도록 가시면서 발바닥은 계속 밀어내고 그대로 몸통에서 회전을 만들어서 반대쪽까지 회전을 만들어서 roll down bar를 다시 사선으로 만들고 그대로 옆구리 bending한 상태에서 천천히 시작 자세로 중립으로 돌아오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roll-down bar를 사용해서 첫 번째는 회전과 두 번째는 회전과 축구를 만들어서 흉추에서의 가동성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세 번째는 우리 through bar를 사용해서 움직임으로 조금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스크류는 하나 걸어주시고요. 양쪽 다리는 기둥에 대주시고, 자, 천골 무겁게 내려놓으시고 양쪽 골반 뉴트럴로 유지해 주신 상태에서 척추는 길게 세워주세요. 자, 팔꿈치 위로 뻗어주시고요. 유지해 주시고, 자, 쇄골 넓게 그리고 날개뼈 등 끌어내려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갑니다. 뉴트럴을 유지하신 상태로 뒤로 힌지하면서 뉴트럴, 아까 얘기한 대로 티엘 junction이나 요추에서 신전이 일어나지 않도록 봐주셔야 되고요. 자, 그 상태에서 자, 오른손 그대로 유지해 주시고, 자, 오른손을 옆으로 뻗어내면서 몸통 회전부터 만들어주세요. 회전, 회전, 회전이에요. 회전, 회전. 그렇죠. 자, 좀 더 가슴을 들어 올려세요. 그렇죠. 자, 신전이 일어나지 않아요. 회전만 일어난 상태에서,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회전하고 커플 모션인 lateral flexion을 만들어 주셔야 되겠죠? Lateral flexion. 다 골반 그대로 눌러놓고 옆구리 길어지는 lateral flexion을 만들고요. 자, 그 상태에 다시 몸통을 손으로 서클을 그려서 반대쪽 기둥으로 끝까지 가져가시면서 그대로 가슴을 들어 올리시고 through bar를 위로 끌어올리세요. 자, 이 상태에서 좀 더 회전을 만들어 볼까요? 그렇죠. 가슴을 더 보여준다 생각하시고 반대쪽 골반은 저쪽으로, 저쪽으로 밀어주시고, 그렇죠. 다시 그대로 앞으로 나란히 하시면 뒤로 힌지하서 첫 번째 뒤로 힌지하세요. 뒤로 힌지. 그렇죠. 그대로 through bar를 다시 잡고 앞으로 힌지하면서 그대로 가슴을 늘려주시고, 이렇게 해서 조금 더 회전을 도와줄 수 있게끔 신전을 만들어주는 것도 중요하죠. 자, 반대손도 한번 가볼까요? 자, 그대로 뒤로 힌지 했다가 그대로 손 앞으로 나란히 하시고 몸통의 회전을 만들어서 지금은 회전이에요. Oblique을 사용해서 회전을 하시고요. 이 상태에서 lateral flexion을 만들어서 커플 모션을 만들어 봅니다. 자, 커플 모션을 이해했다면 여기서 그대로 서클을 그려서 반대쪽 기둥으로 뻗어내시고요. 가슴을 들면서 회전을 더 만들어요. 자, 그러면 조금 더 회전을 도와줄 수 있겠죠? 한 번 더 가슴을 들고 회전을 만들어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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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죠. 자, 그대로 다시 중앙으로 오면서 뒤로 힌지 하면서 뒤로 힌지요. 뒤로 힌지. 그대로 through bar를 잡고 앞으로 힌지 하셔서 고관절에서의 움직임과 척추의 움직임과 그리고 흉추의 가동성을 만드는 동작입니다. 자, 천천히 내려놓으시고요.
자, 그 다음에는 척추에서의 조금 더 elongation을 만들고 그리고 견갑의 안정화를 조금 더 활성화시킬 수 있는 동작입니다. 자, 어, arm spring을 걸어주시고요. 자, 그대로 옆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자, 발끝 에너지 주시고 척추는 다시 길게 세워 올리세요. 자, 스프링을 아래로 끌어내리는 느낌을 가지셔서 견갑의 안정화 근육을 쓰셔야 되고요. 하부 승모근, 대원근, 광배근 계속 isometric에 유지한 상태에서 마시고 준비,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몸통의 회전을 만들어서 최대한의 oblique 사용하지만 몸통이 기울지 않고요. 척추는 위로 끌어올려주시고 양쪽 스프링의 저항을 사용해서 몸통 회전을 더 많이 만들어주세요. 그렇죠. 다시 가운데로 돌아오셨다가 자, 양손 겨드랑이 조여서 뒤쪽에 있는 근육들이 나의 회전하는 할 때 도와줄 거예요. 자, 마시고 내쉬면 다시 한번 회전을 만들어요. 자, 오른쪽 옆구리 좀 더 길게 사용하시고요. 그대로 가운데로 돌아오시면서 키 커졌다가 자, 이제는 회전을 하면서 신전을 하게 되면 조금 더 회전의 가동성을 높일 수 있다는 것을 해보겠습니다. 마시고 준비, 내쉬면서 회전 만들고요. 계속 끌어내려 주셔야 돼요. 등 근육 연결하세요. 자, 여기서 끌어내리면서 가슴을 들어 올리셔서 신전까지 같이 가봅니다. 흉골을 조금 더 들어 올리고 목골을 보여준다는 생각을 하시고요. 그렇죠. 다시 수직으로 돌아오면서 가운데. 자, 반대쪽 회전까지 가볼까요? 흉추에서 회전을 만들어요. 이제 로테이션을 만들고 그 다음에 신전을 만들어 볼까요? 자, 로테이션 하는 근육과 신전하는 근육은 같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최대한 다시 제자리에 돌아오시고 어깨 끌어내려주시고 그렇죠. 자, 이렇게 우리는 다섯 가지 움직임을 가지고 커플 모션, 흉추, 경추, 회전, 그리고 축구를 하게 되면 흉추에서의 회전을 더 도와줄 수 있는 것을 움직임으로 알아보았습니다.